안녕하세요. 루리의 음악 이야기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국악의 퍼포먼스에 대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국악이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우리나라 음악? 지난 시간에 신민요와 전통을 살펴보는 과정에서 국악이란 우리나라 사람의 정서를 담고 우리나라 음악어법으로 작곡된 음악들을 말한다고 했었는데요. 그 정서는 고대부터 현재까지 한 시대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시대에 따라 변하는 그런 정서를 말하게 되죠. 그리고 음계, 시김새, 창법, 구성음 등 음악어법도 한두 가지만 충족하면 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쉽게 다가설 수 있도록 대중 스타가 표현한 국악 장르를 살펴보려 합니다. 10년 단위로 대표되는 국악 퍼포먼스가 있네요. 1980년대 김수철, 1990년대 서태지와 아이들, 2000년대 비보이와 가야금 연주단, 그리고 2010년대를 화려하게 펼쳐가는 방탄소년단입니다. 기대되시나요? 김수철의 기타 산조를 먼저 감상하겠습니다. 가장 마지막 장단인 휘모리 장단을 김덕수 명인과 함께 했네요. 김수철 씨는 1977년 작은 거인으로 데뷔해서 서편제의 영화음악을 담당했고 2002 월드컵 개막식에서도 기타 산조를 선보였었죠. 국악의 현대화와 퓨전에 지대한 영향을 안겨준 천재의 음악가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산조란 19세기에 등장한 민속악에 속하는 기악 독주곡입니다. 느린 진양조부터 시작해서 중모리, 자진모리, 휘모리로 점점 빨라지는 장단에 맞추어 자유분방하게 연주하는 음악이죠. 각 악기별로는 거문고 산조, 가야금 산조, 피리 산조, 대금 산조, 아쟁 산조 등이 있는데 김수철 씨에 의해서 기타 산조가 생겨났고 이후 서양의 악기들도 산조라는 장르를 연주하는 경우가 늘어나게 됩니다. 산조의 반주는 일반적으로 장구로 하며 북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장구 반주자는 얼쑤 혹은 흐이, 좋다 하는 추임새를 넣어서 흥을 돋구기도 하고 열기를 내리기도 한답니다. 이번에는 서태지의 하여가를 감상하겠습니다.
너를 볼 때마다 내겐 가슴이 떨리는 그 느낌이 있었지. 난 그냥 내게 나를 던진 거야. Yeah. 나 홀로 있을 때조차 너를 기다린다는 설렘에 언제나 기축의 마음을 가졌던 거야. Yeah. 푸른 내 맘속엔 항상 내가 있었어. 하얀 미소에 너를 가을 안고서.
하여가는 펑크 사운드 브레이크 비트와 헤비메탈, 힙합, 그리고 국악이 혼합된 하이브리드 댄스 뮤직으로 본답니다. 장르적으로 따지면 하여가는 랩 메탈이라고 하고요. 서태지의 하여가는 현대적이고 실험적인 음악을 선보인 작품으로 중간에 태평소소리와 김덕수 사물놀이의 피처링으로 유명했었죠. 이번에는 비보이 공연을 감상하겠습니다.
국악이 현대적인 감각으로 새롭게 태어난 비보이와의 공연이었습니다. 숙명 가야금 연주단과 함께 연주된 동서양의 어울림을 감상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2017년과 2018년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리트윗을 기록한 연예인이자 트위터 최다 활동 음악 그룹으로 기네스 세계 기록에 오른 방탄소년단. 그들이 2018년 8월에 공개한 아이돌을 감상하겠습니다.
나는 전혀 신경 쓰지 나는 너의 그 이유가 뭔가네. I know what I am. I know what I want. I never change. I never change. You can stop me loving myself. You can stop me loving myself.
You can stop me loving myself.
아이돌은 Love Yourself 결 Answer 타이틀곡입니다. Love Yourself 시리즈는 기승전결에 따라 Wonder, Her, Tear로 표현했으며 이 앨범 결인 Answer로 마무리된 거였죠. 가면을 벗고 진실된 나 자신과 마주한 소년들의 모습을 국악 추임새와 사물, 탈춤과 어우러진 퍼포먼스로 엄청난 반향을 불러일으켰었죠. 슈가, 진, 제이홉, RM, 정국, 지민, 비 등 7명으로 결성된 BTS는 7명 모두 빛나는 재능을 가지고 있고 사회활동 및 자선활동에도 참여하죠. 최근에는 신곡 다이너마이트가 2주 연속 미국 빌보드 싱글 차트 핫 100에서 1, 2위 순위를 기록하며 정상을 다투고 있죠. 방탄소년단 프로듀서인 방시혁 씨는 그들의 지속적인 인기 비결을 매력적인 외모, 놀라운 무대 퍼포먼스, 완성도 높은 뮤직비디오, 글로벌 트렌드를 반영한 음악이라고 말했었죠. 전에는 음악이 단순히 듣는 거였다면 오늘 보여드린 영상은 모두 춤과 퍼포먼스를 통해 보는 음악이란 특징이 있죠. 어떠셨어요? 우리의 국악도 스타들과 함께하니 흥미로우셨나요? 새로운 시도와 경험은 삶을 활기차게 만들게 되죠. 우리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해보지 않은 일에 한번 도전해 보시죠. 감사합니다.